이번 시간은 이차부등식 시간입니다. 부등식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하였을 때 좌변이 x에 대한 이차식으로 나타내어지는 부등식을 이차부등식이라고 합니다. x에 대한 이차식이어야 하므로 좌변의 이차항의 계수는 영이 아니어야 합니다. 지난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의 관계 시간에 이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는 이차 방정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실근과 같다는 것을 공부했었습니다. 이차 부등식은 이 관계의 등호가 부등호로 바뀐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두 근을 각각 알파, 베타라 하면 이 관계는 여기 미리 그려놓은 그래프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차 부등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보다 크다의 해는 이차 함수의 포물선이 y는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x축보다 위쪽을 만족시키는 x값의 범위가 됩니다. 즉, x는 알파보다 작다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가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이차 부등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작다의 해는 이차 함수의 포물선이 y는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x축보다 아래쪽을 만족시키는 x값의 범위가 됩니다. 즉, x가 알파 초과 베타 미만이 되는 것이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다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와 같은 형태의 부등식의 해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는 지엑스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의 x값의 범위가 됩니다. 이차 방정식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의 판별식을 d라고 한다면 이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 관계는 판별식 d의 부호에 따라 결정됩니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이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갖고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알파, 베타 두 점에서 만납니다. 이차 부등식의 해는 이차식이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작은 것보다 작거나 큰 것보다 큽니다. x가 알파보다 작다 또는 베타보다 크다, x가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베타보다 크거나 같다의 형태로 나옵니다. 이차식이 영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은 경우 이차 부등식의 해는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습니다.
x가 알파 초과 베타 미만, 알파 이상 베타 이하의 형태로 나옵니다. 판별식 d가 영이면 이차 방정식은 중근 알파를 갖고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알파 한 점에서 만납니다. 이차 부등식의 해는 이차식이 영보다 크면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 이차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모든 실수가 됩니다. 이차식이 영보다 작으면 해는 없고 이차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x는 알파가 해가 됩니다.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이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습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는 x축과 만나지 않습니다. 이차 부등식의 해는 이차식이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으면 모든 실수가 됩니다. 이차식이 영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으면 해가 없습니다. 이차 부등식에 해가 주어졌을 때 이차 부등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차 방정식의 해가 주어졌을 때 이차 방정식을 구했던 것처럼 해의 값들을 이용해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의 형태를 만듭니다. 해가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부등식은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차식이 영보다 작은 부등호가 됩니다. 해가 알파보다 작거나 베타보다 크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부등식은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가 영보다 크다가 됩니다. 이차식이 영보다 큰 부등호가 되겠습니다. 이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 조건을 찾을 때 이차 함수와 x축의 관계를 따져주면 됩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하므로 a가 영보다 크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하므로 a가 영보다 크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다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하므로 a가 영보다 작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하므로 a가 영보다 작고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만약 이차부등식의 해가 없을 조건을 생각해야 한다면 이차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으로 바꾸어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의 해가 없다면 반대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한다고 생각하고 그 조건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일 번입니다. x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이 사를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large m, small m이라고 할 때 large m과 small m의 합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x제곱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사에서 x제곱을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이와이제곱은 사 마이너스 x제곱이 됩니다. y가 실수이므로 이와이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즉, 사 마이너스 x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되고 이 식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제곱이라는 식은 이와이제곱이 사 마이너스 x제곱과 같으므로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차항의 계수인 마이너스 일로 이차항과 일차항을 묶어준다면 마이너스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그리고 플러스 사가 됩니다. 완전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일차항의 계수 절반의 제곱인 사를 더했다가 빼면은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고, 이 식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 사가 되기 때문에 팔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식에서 x가 이일 때 그 값은 팔이 되므로 최대값 팔을 갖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을 갖게 되므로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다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이 최소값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large m이 팔, small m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에서는 large m과 small m을 더하라고 했으므로 팔 마이너스 팔의 값을 구하면 영이 되겠죠. 따라서 칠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칠십이 번입니다. 이 부등식의 해가 b 초가 마이너스 일 미만일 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등식의 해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므로 이 부등식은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식을 전개해보면 x제곱 그리고 가운데는 일 마이너스 b 합이 오고 상수항에는 마이너스 b가 왔는데 이것이 영보다 작다 이런 부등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부등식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다와 같은 부등식이므로 일 마이너스 b는 a와 같고 마이너스 b는 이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b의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a 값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므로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문제에서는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삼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칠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칠십삼 번입니다. 이 부등식의 해가 x가 알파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다 일 때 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절대값이 나와 있으므로 절대값 안의 값을 영으로 만드는 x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x값이 일보다 작다고 한다면 이 부등식은 삼 엑스의 제곱 작거나 같다 x가 일보다 작으므로 절대값을 없애면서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겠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가로를 풀어주면 삼 엑스 제곱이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항들을 전부 좌변으로 넘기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식을 인수분해해주면 삼 엑스 곱하기 x 그리고 오 곱하기 일에서 오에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가 붙겠습니다. 그러면 크로스로 곱해서 이를 만들 수 있겠죠. 삼 엑스 플러스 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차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그 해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커야 하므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x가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만 따지고 있으므로 여기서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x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삼 엑스 제곱이 크거나 같다. 절대값을 없앨 때 그대로 없애야겠죠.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가로를 풀어주면 삼 엑스의 제곱 크거나 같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항들을 전부 좌변으로 넘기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므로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를 해주면 삼 엑스 곱하기 x 그리고 일 곱하기 일에서 위쪽에 플러스 아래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됩니다. 그러면 크로스로 곱해서 마이너스 이를 만들 수 있겠죠. 삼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역시 이 차식이 크므로 작은 것보다 작다, 큰 것보다 크다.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만 따지고 있으므로 여기서의 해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즉, 이 부등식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므로 알파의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고 베타의 값이 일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삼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오 플러스 이를 계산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 되므로 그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따라서 칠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칠십사 번입니다. 이 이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k의 범위를 구하면 a 초과 b 미만이라고 합니다. 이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이런 그래프의 형태가 돼야겠죠.
이차 함수가 x축과 만나지 않아야 하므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이 부등식은 일차항의 계수가 짝수이므로 사분의 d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이 케이의 절반은 k가 되니까 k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는 십이 되겠죠? 이것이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k제곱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작다 해서 좌변을 인수분해하면은 k 마이너스 루트 십 곱하기 k 플러스 루트 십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 이 차식이 더 작으므로 해는 사이에 있게 됩니다. 그럼 k의 범위는 마이너스 루트 십보다 크고 루트 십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A 값을 마이너스 루트 십, b의 값을 루트 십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문제에서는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마이너스 루트 십과 루트 십을 곱하게 되면은 그 값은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따라서 칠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십입니다. 다음 칠십오 번입니다. 이 이차 부등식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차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려면은 이렇게 이차 함수 그래프가 전부 x축의 위쪽에 위치해야 합니다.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은 판별식 d의 결과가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일차항의 계수가 짝수이므로 사분의 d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사분의 d는 계수의 절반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 식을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다. 구는 사라지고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가 영보다 작다가 남게 됩니다. 인수분해하면 a 곱하기 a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다. 이 차식이 작음으로 사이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a의 범위는 영보다 크다 그리고 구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문제에서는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칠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십육 번입니다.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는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초과 삼 미만이라고 할 때 사 곱하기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하므로 엠엑스제곱 플러스 엔엑스 플러스 엠엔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 초과 삼 미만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해가 두 범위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이차항의 계수 m은 음수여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이차 부등식은 m 곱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죠. 식을 전개하면은 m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 m을 분배하면은 엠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마이너스 삼엠이 영보다 크다. 부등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두 부등식의 계수를 각각 비교해 본다면 n이랑 마이너스 이엠이 같아야 하고 엠엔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엠이 같아야 합니다. 두 식을 연립해 본다면은 m 곱하기 마이너스 이엠이 되므로 마이너스 이엠의 제곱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엠과 같다. 한쪽으로 다 넘기면 이엠의 제곱 마이너스 삼엠 마이너스 이가 영과 같다. 인수분해하면 이엠 곱하기 m 그리고 일 곱하기 이를 만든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크로스로 마이너스 삼을 만들 수 있겠죠. 그대로 인수분해하면 이엠 플러스 일 곱하기 엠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그럼 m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m의 값이 이가 됩니다. 아까 m이 음수라고 했으므로 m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이때 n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일이 되겠죠. 문제에서는 사 곱하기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므로 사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를 곱하면은 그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따라서 칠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칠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이 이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이 아닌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이차 부등식의 좌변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됩니다. 이차 함수의 표준형으로 바꿔본다면 마이너스 묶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 절반의 제곱은 십육을 더했다가 빼면 되겠죠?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됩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은 마이너스 묶은 상태에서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십육은 밖에 나오게 되어 플러스 a제곱만 남게 됩니다. 그럼 이 이차 함수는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범위 안에 있으므로 x가 사일 때 y값 a의 제곱이 이 함수의 최대값이 됩니다. x가 팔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고 할 수 있는데 에프 팔의 값을 구해본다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a제곱이 되겠죠. 즉, 이 이차 함수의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a제곱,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좌변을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사 곱하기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 부등식의 해는 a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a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선택지에서 이 범위에 들어오지 않는 a 값을 찾는다면은 영이 이 범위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칠십칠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칠십팔 번입니다. 다음 그림은 이차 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x 플러스 n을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x에 대한 이 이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이차 부등식을 각각 y는 y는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이차 부등식의 해는 왼쪽에 있는 이차 함수가 오른쪽에 있는 일차 함수보다 위쪽에 있는 부분을 찾으라는 말이 되겠죠. 위쪽에 있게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면 이 이차 부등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x가 크고 일보다 작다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칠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삼 초과 일 미만입니다.